23년 3월 19일 12시에 시작하는 울버햄튼 리즈 유나이티드 메인 픽 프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울버햄튼은 현재 리그 승점 27점 기록하고 있으며 저번 경기 뉴캐슬 상대로 패배했습니다. 최근 두 경기 1승 1패 기록한 울버햄튼은 공수 밸런스가 부진했고 경기력이 좋지 못했습니다. 울버햄튼은 역습 축구를 지향하지만 최근 장점이 없는 투박한 축구를 선보였습니다. 황희찬이 골을 기록하며 좋은 경기력을 선보였지만 수비진의 집중력이 무너지며 수비력이 불안했던 울버햄튼은 최근 홈에서는 경기력이 좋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칼라지치, 치키뉴, 디에고 코스타, 휴고 부에노 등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하지 못하며 부바카르 및 사라비아가 가벼운 부상 혹은 컨디션 조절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다가오는 이번 홈경기 최근 원정에서 경기력이 좋지 못한 리즈 유나이티드 상대로 좋은 경기를 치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정팀 리즈 유나이티드는 현재 리그 승점 23점 기록하고 있으며 직전 경기 브라이턴 앤 호브 앨비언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최근 두 경기 1무 1패 기록한 리즈 유나이티드는 공격 밸런스는 반등했지만 수비 밸런스는 무너졌습니다. 리즈 유나이티드는 역습 축구를 선호하며 빠른 공수 전환 및 강한 전방 압박에 강점이 있는 팀입니다. 패트릭 뱀포드 및 잭 해리슨이 골을 기록하며 좋은 경기력을 선보였지만 수비진의 잦은 실수가 줄지 않아 수비력이 불안한 리즈 유나이티드는 최근 원정에서도 경기력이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담 포쇼, 스튜어트 댈러스, 리암 쿠퍼, 타일러 아담스 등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하지 못합니다. 다가오는 이번 원정 경기 최근 홈에서 경기력이 좋았던 울버햄튼 상대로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됩니다. 두 팀 간 최근 상대 전적 3경기 2승 1패 기록 중인 리즈 유나이티드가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메인 주력 픽은 조건 없는 가족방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 스포츠 정보 공유하며 다폴더 고배당 적중보다는 메인 조합 픽으로 승률을 올릴 수 있는 경기 시작보다 정확한 선발 라인업과 베스트 라인업 부상자 체크 후 모든 선수들 포지션 파악 해외 배당률에 따른 메인 조합 픽 조건 없이 입장 가능한 승부사 정보 공유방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